네, 그 삼영이엔씨로 바로 분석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영이엔씨를 처음에 했을 때도 거의 이 부분이었을 것 같거든요. 팔월 한 한 달 전 정도 됐었을 것 같은데, 지금 같은 경우에 분석한 바로는 결국에 이제 이, 이 값이 도달을 했다. 삼 파동으로 저는 이 값이 왔다라고 좀 분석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이제 사 파동, 오 파동으로 가기 위해서는 사 파동 조정이 좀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오 파동 값을 목표를 찍으러 좀 갈 수 있겠구나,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그 이 파동이 결국에 마지막으로 나왔다고 하더라도 사 파동 값은 조정값이기 때문에 에이비씨디 패턴을 이용해서 본다라고 하면 이제 아까랑 똑같죠. 고점에 찍고 저점에 찍고 그 다음에 나오는 고점을 이렇게 찍으면 이번에 반등 나왔던 자리가 일 대 일 값 칠천삼백이십 원에서 반등이 제대로 좀 나왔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반등을 좀 한 상태여서 이 구역이 사실 매수 올라오던 파동으로 봤을 때도 일 값이 칠천이백이십이 원이었는데 이 구역이 겹치는 이 구역은 좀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자리여서 매수를 받았다라고 하면 이제 오 파동으로 갈 수 있는 조건은 형성이 좀 되거든요. 만약 이렇게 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결국에 이제 삼 파동 값, 아, 삼, 오 파동 값이 삼인 만 팔백오십 원에서 만 천삼백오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 핑크색 구역이 과거에 있었던 모든 차트를 봤었을 때 최고점 라인이에요. 그래서 이런 구역은 만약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 위에가 없기 때문에 피크로 높게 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계산값으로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좀 버린다라고 치더라도 결국에는 이 구역이 매도 가격, 안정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이 좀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 눌림에 사실 받는 것도, 오늘 같은 경우에 좀 눌림을 받은 자리가 매수를 좀 이제 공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긴 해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하는 트레이딩을 하진 않습니다. 그 이유가 이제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도 이미 꺾이기 시작을 해서 이런 경우에는 전 좀 하단에 있을 때 매수를 받고 싶어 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. 그 이게 하단으로 좀 내려온다, 이런 형태거든요. 이렇게 좀 다시 내려와서 이런 구역에서 전 사기를 좀 원하는 거고, 이렇게 가지 않더라도 이런 식으로 여기서 꺾여서 이렇게 두 번 쌍고, 쌍봉을 만들면서 가는 경우도 많아요. 이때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. 이런 상황이 좀 될 수도 있어서 지금 저는 매수를 받는다라기보다는 지켜볼 것 같아요. 밑에서 받은 게 아니었다면. 그리고 만약 떨어져 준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내려왔을 때의 가격이 뭐 여기 있진 않겠지만 어, 이런 식으로 아래로 내려와 있다라고 하면은 그때의 위치에, 그때의 가격에 좀 맞춰서 매수를 좀 받을 것 같습니다. 그 구역은 다시 한번 이런 구역이 될 수도 있을 거고, 아니면 이제 이렇게 에이비씨를 잡는다라고 했을 때 D값인 칠천 원 이렇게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또 반대로 아까랑 똑같은 설명이네요. 이렇게 해서 일 점 육일팔로 가는 거는 이제 깨졌죠. 왜냐면 이 고점을 넘은 고점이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일 점 육일팔 값은 사라졌습니다. 이 매수 지지라고 한 부분이 이제 바뀔 거예요. 이런 자리로 되겠네요. 이 자리 이렇게 밑으로 좀 밀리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런 식으로 간다라기보다는 가장 이상적인 거는 지금 정확히 좀 조정값이 일 값으로 나왔기 때문에 사 파동이 마무리가 되었고 오 파동으로 가고 있는 형태다라고 보는 게 가장 모양적으로는 이쁜 상태죠. 그래서 지금은 매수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손절 가격이 조금 큰 상황이 좀 될 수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다시 칠천삼백 원이 와준다라고 하면은 어, 일단은 우선 받아볼 것 같은데 이 칠천삼백이십 원 전에 있었던 저점이 좀 깨지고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그 밑까지 좀 봐야 될 자리가 있어서 분할 매수를 좀 들어가시는 게 지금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직은 이 삼영이엔씨가 상승 파동이 끝난 걸로 보이지는 않아서 계속 좀 눈여겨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